부산시는 오늘 서울에서 국민의힘 부산시당과 예산정책협의회를 열고 내년도 국비 확보 방안과 시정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오늘 회의에는 박형준 부산시장과 경제부시장, 정무경제특보, 정책수석, 주요 실국 본부장이 참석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김기현 원내대표와 백종헌 부산시당 위원장 등 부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함께했습니다. 시는 내년에 역점을 두고 추진해야 할 주요 국비 사업 중 정부 예산안에 충분히 반영되지 못한 사업들에 대해 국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증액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시당에 요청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도시철도 법정 무임승차 손실 국비 지원, 지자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 혁신 사업, 낙동강 유역 안전한 먹는 물 공급 체계 구축, 스포츠 산업 종합지원센터 유치, 부산 산업단지 환경개선 지원센터 구축 등 주요 국비 사업 20개의 예산 확보 방안을 협의했습니다. 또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가덕도 신공항 조속건설, 부산항 북항 1, 2단계 항만 재개발, 침례병원 공공병원화, 공공기관 2차 이전 추진 등 주요 핵심 사업과 현안에도 머리를 맞댔습니다. 부산시는 오는 16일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과도 예산정책협의회를 여는 등 국회 예산안이 최종 통과되는 마지막까지 국비 8조 원 시대 개막을 위한 국비 추가 반영에 전력을 쏟을 예정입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